안녕하십니까. 박훈탁TV입니다. 오늘 방송은 좌파가 장악한 미국의 처참한 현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좌파가 장악한 펜타곤이 공자학원을 유지하는 정책을 슬그머니 내밀었습니다. 바이든이 수단에 갇힌 미국인을 수수방관하고 있고 파나마, 멕시코와 함께 불법 입국을 계획한 것 같습니다. 주한미군이 결국 의미 없는 수준으로 축소될 전망입니다. 방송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제가 해임 취소 행정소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광주가 제기한 터무니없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우 어렵습니다. 여기 후원 계좌 있습니다. 자율구독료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공자학원을 설치한 미국 대학들이 연방자금 수령 금지를 우회하도록 조용하게 돕고 있습니다. 공자학원은 중국이 미국 대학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지적재산을 훔치기 위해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이고 전 세계에서 공자학원을 배척하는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3월 말 미 국방성이 공자학원 지부를 유지하는 대학들이 연방 달러를 받는 것을 금지한 2021년 국방수권법 NCAA를 우회하도록 하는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중국은 2008년 이후 미국에 최소 100개의 공자학원을 개설했고 여기에 1억 5,800만 달러 이상을 쏟아부었습니다. FBI와 다른 연방 법 집행기관들은 이러한 전초기지가 궁극적으로 중국 정부의 기관이며 스파이 활동의 위험이 있다고 거듭 경고했습니다. 다가오는 10월 1일부터 시행될 예정인 NDAA의 초당적 자금 지원 금지는 미국 대학들이 유리한 국방부 계약을 유지하기 위해서 공자학원을 포기하도록 강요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국방수권법 NDAA에서 면제될 수 있는 매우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면제를 원하는 대학이 공자학원이 학문의 자유와 개방성을 지지한다는 내용의 편지를 펜타곤에 보내기만 하면 국방수권법을 우회할 수 있습니다. 주류 언론은 미국이 국방수권법을 만든 사실은 보도하지만 이것을 우회하는 방법은 보도하지 않습니다. 수도 하르툼의 통제권을 놓고 치열한 내전이 발생한 수단에서 수십 개 국가들이 며칠 동안 군용 수송기, 선박, 국경을 넘는 육로를 통해서 에티오피아와 주변 국가로 자국의 시민을 내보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미국의 바이든 행정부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주류 매체 CNN이 금요일 수단의 위기가 계속 전개되면서 미국 정부에 버림을 받았다고 느끼고 복잡한 길을 헤쳐나간 미국인들 사이에 분노가 고조되고 있다면서 바이든 행정부를 강하게 비판하는 놀랍도록 직설적인 보도를 내놨습니다. 수단에 거주하는 무나 다우드는 CNN과의 인터뷰에서 시민의 건강과 안전에 대한 미국의 전무한 반응에 놀라울 정도로 충격을 받고 역겹다고 말했습니다.
CNN은 미국 정부 요원들은 이미 군사작전으로 안전하게 수단을 빠져나갔으나 미국인 수십 명은 거의 어떠한 지원도 받지 못하고 남아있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수단에 갇힌 또 다른 미국인 이마드는 인터뷰에서 솔직히 말해서 국무성은 아무 쓸모가 없었다. 이 기간 내내 전혀 쓸모가 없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국방성이 어떤 종류의 지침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했지만 지침은 템플릿이 전부였고 중요한 정보는 제공되지 않았다고 그가 덧붙였습니다. 4월 28일 팟캐스트 브라이티온에 따르면 중국이 파나마에 있는 유엔이 지원하는 난민 캠프를 이용해서 중국인을 미국으로 불법 입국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바이든 행정부가 이들에게 식료품을 제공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네, 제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올라온 한 교포의 댓글은 이 파나마의 난민 캠프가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미군 부대라면서 이 정도면 바이든과 파나마 정부와 멕시코의 좌파 대통령 오브라도 등의 이미 사전 합의 계획된 불법 입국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런데 이 불법 입국 과정에서 어린이 8만 5천 명이 사라졌습니다. 조시 허울리 공화당 상원의원이 아동 밀수 작전으로 미국에 데려왔을 가능성이 있는 수천 명의 외국인 아동에 대한 착취에 대해서 FBI가 조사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관세 및 국경보호센터 데이터에 따르면 바이든이 취임한 이후 약 34만 5천 명의 미성년자가 동행자 없이 미국에 입국했는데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보건복지부가 이들 중 8만 5천 명과 연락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헐리 상원의원이 금요일 FBI 국장 크리스토퍼 레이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주 아동에 대한 만연한 학대는 미성년 근로자의 학대를 금지하는 공정근로기준법과 인신매매 범죄를 연방범죄로 지정하는 인신매매 피해자 보호법을 명백히 위반한 것이라고 썼습니다. 헐리는 5월 25일까지 FBI에게 전체 보고서를 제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미국인의 절대다수가 정부의 감시를 받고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라스무센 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무려 74%가 정부가 자신을 염탐하고 있다는 점을 매우, 매우 또는 어느 정도 우려한다고 대답했습니다. 정당별로 분류했을 때 공화당원의 89%가 이런 식으로 느꼈고 민주당원의 66%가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3월 27일부터 4월 2일에 조사된 퓨 리서치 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의 10명 중 거의 6명이 그들의 현재 삶이 50년 전보다 더 나쁘다고 말한 반면에 23%만이 오늘날 삶이 더 낫다고 믿고 있습니다. 현재 삶이 과거보다 더 나쁘다고 말한 미국인의 비율은 바이든 집권기 2021년 여름 이후 15% 증가한 반면 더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비율은 비슷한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미국인의 20% 미만이 현재 미국 상황에 만족한다고 답변한 반면에 80%는 불만족스럽다고 대답했습니다. 2050년에 대해서도 상당수의 미국인이 매우 부정적인 견해를 보였습니다. 66%는 미국 경제가 약해질 것이라고 말했고 81%는 빈부격차가 커질 것이라고 말했고 77%는 미국이 지금보다 더 정치적으로 분열될 것이라고 생각했으며 71%는 미국이 세계 무대에서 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미국인 절대다수의 불길한 예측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2022년에 글로벌 외환보유고에서 달러의 비중이 지난 20년 동안의 평균보다 10배 빠르게 하락했습니다. 글로벌 외환보유고에서 달러 점유율이 2001년에 73%, 2021년에 55%, 2022년 작년엔 47%였습니다. 핵심 시사점은 지난해 달러 점유율이 지난 20년 평균보다 10배 빠르게 하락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속도로 하락한다면 2024년 말에는 글로벌 외환보유고에서 달러화의 비율이 30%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달러 패권 몰락의 결정적인 순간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2022년 2월이었습니다. 3천억 달러 이상의 러시아 외환 보유고가 서방 집단에 의해서 동결되었고 지구상의 다른 모든 국가가 자국이 보유한 달러의 동결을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글로벌 외환 보유고에서 달러의 점유율 하락은 미 국채에 대한 나머지 세계의 수요 감소를 의미하고 이것은 전 세계에 산재한 미국의 800개 이상의 군사기지와 운영 예산이 글로벌 네트워크에 대한 재정적 지원의 점진적 소멸을 의미합니다. 공산주의 중국의 페트로 위안은 쉽지 않을 것이고 결국 러시아의 루블화에 의해서 대체될 것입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는 주한미군의 규모가 결국 의미 없는 수준으로 줄어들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